어느덧 추운 겨울이 지나 따뜻한 봄이 다가왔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진 만큼 사람들의 옷이 얇아져서 발걸음도 한결 가벼워 보입니다.
맞아요. 아침 햇살도 빨리 떠서 그런지 하루를 더욱 힘차게 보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봄이 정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한 걸 못 참아 호기심 당당 디제이 김규은입니다.
언제나 힘이 넘치는 에너지 담당 디제이 김예람입니다.
우리들의 꿈꾸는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의 꿈꾸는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Here we go!
오늘은 봄 이야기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봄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육사일공님께서 벚꽃이요. 예쁘게 피어난 핑크색 꽃은 그 어떤 꽃보다 아름다운 것 같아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그 첫 번째 계절 봄.
올해도 얼마나 행복한 일이 가득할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삼칠님께서 날이 따뜻해져서 새로운 옷을 사러 왔어요 라고 하시네요.
공삼일오님은 저는 지금 친구들과 만나서 자전거 타고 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들의 꿈꾸는 라디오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문자 번호 샵 팔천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모든 아이가 이 땅에 공부를 잘하기 위해 태어난 것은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여러 갈래 길을 열어주세요. 아이들 스스로 꿈을 찾을 수 있도록. 이 캠페인은 키자니아와 함께합니다.
내 마음속에 사진처럼 저장되어 있는 일기장을 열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들이 꿈꾸는 일기장, 친구들과 함께하는 키자니아라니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겠네요.
저는 지난 봄에 처음 비행기를 탔던 것이 기억나요.
비행기를 타고 어디 갔나요?
제주도에 갔었는데 노랗게 핀 유채꽃 앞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저는 저번 주 주말에 처음으로 자전거를 배웠어요.
자전거라니 대단한데요?
너무 재밌어서 하루 종일 자전거를 탔어요.
행복한 추억을 떠올리며 만드는 노래를 듣고 올게요. 비투비의 봄날의 기억.
정답은 언제나 하나.
봄에 피는 꽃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개나리, 이 번 동백꽃, 삼 번 코스모스. 정답을 아시는 분은 문자로 보내주세요. 퀴즈 정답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과연 정답을 맞추신 분이 계실까요? 정답 알려주시죠.
오늘의 퀴즈 정답은 일 번 개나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의 꿈꾸는 라디오에서 봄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신청곡 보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입니다.
See you.